이스탄불에 도착은 잘 했는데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 이곳에서 <clears throat> 우루무치에서 이곳으로 짐을 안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절차 같은 건 이제 다 마치고 지금 사무실에서 나왔는데 내일 아침에 똑같은 이 시간에 와서 짐을 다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행기 스케줄도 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전체 일정하고 또 어떻게 차질이 생길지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비행기 스케줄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런 일이 또 생겼는지 참 답답합니다. 지금 국내선과 국제선을 지금 오가면서 비행기 스케줄 조절하고 또 지금 할 수 있는 거 화장실 갔다가 또 환전하러 지금 자기에는 그렇고 일단 트램 시작되는 시간부터 일단 나가서 관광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4시 다 돼가는데 진짜 답답합니다. 멘붕입니다, 멘붕. 여기는 이스탄불 돌마바흐체 궁전을 가는 길입니다. 아침에 짐은 오늘 밤에 새벽에 이제 또 찾으러 가야 되고, 공항에서 트램 타고 지하철, 지하철이 아닌 것 같아요. 지상철 타고 돌마바흐체 궁전까지 일단 처음으로 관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탁심 광장을 가기 위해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30D 버스. 탁심 광장 버스를 탔습니다. 네, 어디서 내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리 전에 내리라고 해서 다리 전에 내렸는데 갈라타 브릿지 다리가 나왔습니다. 탁심 광장은 어딘지 모르겠는데요. Excuse me. Is it Galata Bridge? Yeah. Where is Taksim Square?
Taksim.
Yeah.
Duraktan Kulenin arkası.
Yeah, oh, there. Thank you.
갈라타 타워를 왔습니다. 올라오는 길이 부산의 용두산 공원 올라가는 길이랑 흡사합니다. 지금 언덕도 많고 가파르고 골목마다 상점도 많고 이 근처에서 터키에서 직접 갈아주는 오렌지 주스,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오렌지 주스, yes, one. Thank you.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도 참 좋은데요. 탁심 광장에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저 뉴스에서 보던 것처럼 경찰들이 여기서 지키고 있습니다. 와우. 탁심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용두산 공원과 흡사하다는 게 맞았습니다. 비둘기 떼. 많습니다. 바이브레이션 죽입니다. 얘네 기도 시간인가 보다. 드디어 아야 소피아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박물관 관람을 마치고 앞마당에 좀 누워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 돌체마을 궁전이랑 탁심 광장 그리고 카가라 탑하고 다리 그리고 소피아 박물관까지 왔고, 그래서 다리에 조금 물집도 잡혔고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 잠도 못 자고 다리가 아프고 해서
시원해 좋아 나 홀로.
그랜드 바자르입니다.
주택을
시간 점점 교복할 것 없이 빽빽한
Is your turn?
예.
지하철 안에서 모두가 하루를 시작하고 끝내지 모두가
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The end airport.
예.
점점 교복할 것 없이 빽빽한 내가 들어서면 이미 발때도 틈도 없이 꽉 차버린 전동차의 풍경 그리고 앉아있는 자여 유후 심하게 조는 자를 향한 야유.
Going. 1, 2, 3, 4,
예, this here. Yes. Yeah.
지하철은 세상의
5, 6.
5, 6. Okay.
1, 10 minutes.
10 minutes.
10 minutes, 15 minutes.
아, 오케이.
스마트폰을 한 손에 쥐고 덜컹덜컹해요.
오늘은 부디 별일 없이 짐 잘 찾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이즈미르 가는 비행기를 잘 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8시인데 내일 8시 비행기라서 공항에 또 한 12시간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무슨 톰 행크스 나오는 터미널 영화 같은데, 근데 또 이게 사람이 웃긴 게 오늘 하루 종일 밖에 있다가 공항에 이렇게 또 다시 들어오니까 마음이 이렇게 또 편해지는 것 같아요. 핸드폰도 충전할 수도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계속 가까이 있고, 물도 있고, 그러니까 공항이 훨씬 안전도 하고 편한 또 시설들이 많으니까 더 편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어저께 자리를 봐둔 화장실도 가깝고 전화기 충전도 할 수 있고 조금 쉴 수 있는 좀 한적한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12시 정도 다 됐는데요. 조금 있으면 이제 짐을 찾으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지금 잠시 눈을 붙이고 일어났는데 그래도 조금 자는 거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제 뒤로 보시면 이제 같이 이제 짐을 잊어버렸던 한국인 부부가 아주 잘 주무시고 계십니다. 조금 이따가 깨워서 이제 같이 짐을 찾으러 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부디 제발 짐 잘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설마 했습니다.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가방이 안 왔습니다, 또. 내일 다시 이 시간 비행기로 가방이 오고 내일 아침에 이즈미르 공항으로 보내준다고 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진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선 오늘 안 나온 가방에 대해서 스케줄을 조정을 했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내일 아침에 다시 이즈미르로 가방이 온다는 게 우리 일정하고 너무 차질이 생길 것 같아서 우리가 내일 받을 수 있는 페티에 쪽으로 가방을 보내줄 수 있는지 확인을 하러 한번 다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얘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지금 우리가 29일 날 가는 페티에에서 한 55km 정도 떨어진 곳에 달라마라는 공항으로 다시 백을 보내주기로 했는데 제가 그 생각을 잘 한 건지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이 혹시 있을지 몰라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려고 아직 바깥으로 안 나가고 여기 안에서 지금 한번 돌아다니면서 생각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더 어떤 방법이든 좋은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역시 공항에선 고추 참치입니다. 여행 넷째 날 이스탄불에서 셋째 날 아침을 맞이합니다.
Lütfen dikkat, bu bir kapı değişikliği anonsudur.
뒤로 보시면 조금씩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
Türk Hava Yolları'nın TK 2642 Elazığ seferinin çıkış kapısı 403 olarak değişmiştir.
짐 때문에 함께 하던 다른 한국 분은 6시 비행기로 다른 데로 또 가셨고, 저는 또 8시 비행기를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TK 2642 Elazığ yolcularının 403 numaralı kapıya müracaatları önemli rica olunur. Attention please, this is a gate change announcement for Turkish Airlines Flight 2642 to Elazığ.
아까 가시면서 체리를 또 주고 가셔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Gate number is 403. All passengers on flight TK 2642 to Elazığ are kindly invited to waiting lounge number 403.
조금 전에 또 누나가 짐을 잘 찾았냐고 문자가 왔었는데, 참 가서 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즈미르로 올라가서 내려가서 또 우리 식구들 만나고 또 함께 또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갑니다. 한국에서 비전트립 또 이렇게 회의할 때 임재양 집사님이 했던 말씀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죠.